우리에게 큰 은혜가 됐습니다. 오늘 저희들 나눌 말씀은 빌립보서 3장 10절부터 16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에서 하나님의 위에서 부르신 부르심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아멘. 주대진 씨가 쓴 바라봄의 법칙이란 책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프랑스 파리 외곽에 수도원이 있습니다. 입구에 비석이 있대요. Après cela라는 단어가 세 개 적혀져 있다고 합니다. Après cela는 after that, 그 다음이라는 뜻이래요. 이 단어가 세 개 적혀져 있는 큰 비석입니다. 사연은 이렇습니다. 법과대학을 다니는 학생이 어느 날 수도원을 찾아와요. 수도사를 만나고 도움을 요청합니다. 형편이 어려워서 공부하다가 쉬고 일하고 다시 공부하기를 반복했어요. 이제 마지막 학기인데 등록금 낼 것이 없어서 도움을 요청한 것입니다. 수사가 그 이야기를 듣더니 흔쾌히 웃으면서 방금 받은 기부금을 학생에게 전해줍니다. 너무나 고마워서 인사하고 돌아가는 학생을 불러요. 그러면서 수사가 이렇게 물었다고 합니다. 학생, 그 돈을 가지고 뭐 할 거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 의아하게 생각하면서 제가 등록금을 낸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 다음은 무엇을 할 것입니까? 학교에 가서 열심히 공부해야죠. 그 다음엔 뭘 할 건데요? 졸업을 하고 변호사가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변호사가 돼서 내가 어려운 사람을 돕겠습니다. 그 다음은 아마도 결혼하고 돈을 벌겠죠. 그 다음엔 이런 식으로 학생이 대답하면 계속해서 그 다음은 무엇을 할 것인가를 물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한참 이야기를 이어가다 더 이상 대답할 것이 없어 궁색해졌어요. 그래서 수도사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내가 대신 대답해 줄게. 그 다음에 당신은 죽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설 것입니다. 학생이 집으로 돌아왔어요. 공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공부하면서 밥 먹으면서 친구를 만나는데 자꾸 그 수사의 질문이 생각나요. 그 다음에는 무엇을 할 것인가. 그리고 곰곰이 생각해봤어. 그때 정말 내 인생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죽는 거야.
확실히 죽는 건 확실해. 근데 그 다음에 죽은 다음에 예수님 앞에 서서 심판받는가? 그건 잘 모르겠어. 근데 확실히 죽는 건 확실한 거거든요. 그러면서 이렇게 자신의 인생 이런 것들을 막 생각하다가 나중에 졸업을 했습니다. 수도원으로 다시 돌아왔어요. 그리고 자기가 거기서 훈련을 받겠다고 하면서 하다가 나중에 수사가 되고 나중에 그 수도원의 수도원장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 사람이 원장하면서 자기 책상 앞에다 이렇게 적어놨는데 Après cela, 그 다음, 이게 자기의 좌우명으로 삼고 자기의 수련을 계속 쌓아갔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가 정말일까? 제가 인터넷을 통해서 찾아봤어요. 이게 우리 교회는 막 제가 예화 들고 난 다음에 꼭 찾아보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 진짠가 하고 이렇게 찾아봤더니 잘 찾기가 어려워요. 한국말로도 안 났고요. 영어로도 이렇게 자료가 안 났고요. 불어는 이게 또 잘 읽지를 못하니까 이게 정말 있는지, 이 수도원이 있는지 이 비석이 있는지 찾아보기가 어려웠습니다. 근데 정말 있는지는 알기가 어려웠지만은 이 이야기를 통해서 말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는 쉽게 알 수 있었습니다. 죽음, 우리 인생의 끝이 있다. 그 인생의 끝을 생각할 때 나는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인생의 끝 다음에 끝인가? 우리들은 무엇을 신앙하면서 살아갈 것인가? 하는 질문을 나에게 던지기 위함이라는 것은 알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인생 살아오면서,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이런 질문을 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오늘 저희들은 로마서 3장에, 아니, 죄송합니다. 빌립보서 3장에 있는 말씀을 읽습니다. 빌립보서는 바울이 신앙 간증하는 내용이 적혀 있어요. 그 중에서 오늘 읽은 paragraph, 여기에서는 내 인생의 목표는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라는 내용을 바울이 말합니다. 10절, 11절에 그 자신의 목표를 구체적으로 밝혀놨습니다. 앞에 있는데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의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그리스도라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그리스도를 어떻게 하겠다는 뜻입니다. 그리스도를 어떻게 할 것인지 동사를 보면 알 수 있네요. 이게 두 개의 문장인데 거기에 나오는 동사들은 네 개입니다. 참여함을 알고자 한다 그랬네요. 그럼 참여한다, 안다 이런 뜻입니다. 그의 죽음을 본받아 이렇게 되어 있네요. 본받는다라는 동사입니다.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한다, 이른다, 도달한다. 새번역엔 도달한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도달한다, 달성한다 이런 뜻입니다. 이런 네 개의 동사가 쓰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 네 개의 동사를 내용별로 좀 쉽도록 정돈하면 이렇습니다. 안다, 본받는다, 안다, 본받는다, 참여한다, 이른다. 자, 다시 말하면 도달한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내가 그리스도를 알기를 원하고요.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기를 원해.
그리고 내가 그리스도의 사역에 참여하고 그리스도와 함께 도달하기를 원한다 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그 그리스도가 어떤 삶을 살고 사역했는지도 이 두 문장 속에 나와 있습니다. 보니까 부활이라는 단어도 나오고요. 고난이라는 단어도 나오고 죽으심이라는 단어도 나옵니다. 예수님이 산 거고 사역한 내용들이에요. 이게 예수님 사역의 핵심적인 내용이네요. 이 단어를 좀 이렇게 정돈하자면 고난이 먼저죠. 그 다음에 죽음이고 그 다음에 부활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나는 그리스도를 알고 싶다고 얘기하고 여기서 말하는 것은 난 그리스도가 고난을 당했다는데 그분이 죽었다는데 그분이 부활했다는데 그게 무언지 알고 싶다. 그 의미가 어떤 것인지 알고 싶다. 실제로 나도 그 사역에 참여하며 경험하고 싶다. 그래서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가 고난을 넘어 죽음을 넘어 부활에 이르렀다는데 나도 그렇게 참여하면서 예수와 함께 어느 곳에 도착하고 싶다라는 그런 뜻을 비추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본문을 읽고 곰곰이 생각하면 바울이 예수님에 대해서 그리스도에서 알고자 하는 것은 이 세 개만이 아닐 것입니다. 바울 다른 문서에 보거나 우리가 문서에 보면 바울은 예수 이거 고난 받기 이전의 것들도 바울은 알고자 무진장 노력했습니다. 바울은 고난, 죽음, 부활 이전에 이런 것들을 알고자 했어요. 고난 받기 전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하나님 나라가 임했다라고 얘기하고요. 내가 예수라고 얘기하고 내가 하는 일이 무엇인지 그것이 의미가 어떤 것인지 제자들에게 가르쳤습니다. 제자들에게 가르치기 전에는 예수님이 삶을 살으셨죠. 가족들과 삶을 살면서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 전에는 탄생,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을 이 땅에 오셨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게 무엇인지 의미인지 초대교회는 엄청난 논쟁이었습니다. 과연 신이고 인간이냐, 인간반이냐, 신이냐 이런 엄청난 논쟁이 벌어졌는데 그거 바울이 명쾌하게 대답하죠. 하나님이고 곧 인간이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막 바울의 논쟁하면서 밝힌 것들을 볼 때 바울이 알고자 하는 것은 고난, 죽음, 부활뿐이 아니고요. 예수님 탄생하셨다는데 그게 무엇인가? 그 의미가 어떤 것인가? 예수님이 가르쳤다는 것이 무엇인가? 예수님을 통해서 직접 배우지는 않았잖아요. 그런 것들을 알고자 노력했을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고난, 죽음, 부활 이후에 여러 가지 예수님 사건이 있죠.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제자들을 만나요. 그리고 너희들 나는 이제 승천할 건데 너희들은 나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얘기하잖아요. 내가 왜 죽었는지, 의미가 어떤 것인지, 구원받는 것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리마인드 시켜주고요. 너희들이 나가서 세상 끝까지 가서 전하라고 얘기합니다. 우리 식으로 하면 복음 전하는 것을 맡겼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말하잖아요. 나는 언젠가 다시 올 거다. 재림에 관해서 얘기하고요. 그리고 내가 다시 올 때 너희들 심판대 앞에 설 거고 그것을 지나 새하늘과 새 땅, 우리가 천국이라고 얘기하는데 새하늘과 새 땅을 살게 될 것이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지금 바울이 그리스도를 알겠다고 얘기했는데 고난과 죽음, 부활뿐만이 아니고 그게 핵심이야. 그러나 그거 이전의 일도 예수님의 일생과 가르침을 알고 본받고 참여하기를 애썼을 것이고요. 부활 이후에 복음 전하고 재림하고 천국에 관한 것도 알고 참여하고 같이 동참하기를 바울이 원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요, 바울의 의도를 추적해가지고요, 아, 예수님 일생을 이렇게 쭉 배열해 놓고 본다면, 아, 예수님 일생이 그렇게 밋밋한 게 아니야. 예수님 일생에 어떤 공간도 있고 시간도 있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난 것은 하늘에서 밑으로 내려온 거잖아요. 그래서 탄생을 맨 밑에 놓고요. 하늘나라에 올라간 것은 우리 차원에 보면 위에 놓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탄생, 삶, 죽음, 가르침, 예수님의 삶을 이렇게 쭉 이렇게 놓으면 앞에 보시는 것 같은 다이어그램을 찾을 수 있습니다. 바울은 이런 사고방식을 가지고 내가 그리스도를 안다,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겠다, 내가 그리스도에 참여하겠다, 그리스도에 이르겠다라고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때 바울의 머릿속에 있는 것은 바로 이것일 것입니다. 나는 예수님이 탄생하셨다는 거 알고 싶고 가르쳤다는 게 도대체 뭘 가르쳤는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는데 무엇이고 의미가 어떤 것인지, 예수님이 다시 돌아오신다 그랬는데 그것이 무엇이고 내가 과연 새하늘과 새 땅에서 살 수 있는 것인지를 알고자 하고요. 그것에 본받으려고 하고요. 그렇게 따르려고 무진장 애를 썼을 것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말하고서 뭐라고 얘기하면은 내가 이것을 알고 싶은데요. 이것을 다 안 게 아니야. 아직 다 이루지 못했다. 그렇게 얘기해요. 내가 이렇게 쫙 다이어그램을 놓고 편다면 예수님 일생을 다 쭉 쫓아가면서요. 그것에 다 나도 이루려고 했는데 다 이루지 못했어 라고 그렇게 말해요. 그리고 내가 이것을 다 잡으려고 가는데 다 잡지 못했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15절과 16절에 엄청난 소리를 해요. 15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새 번역에 보면 뭐라고 하냐면 그러므로 성숙한 자들은 다 이렇게 생각하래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다 이렇게 생각하는, 내가 다 이미 이루지 못했고요. 내가 다 잡지 못했고요. 나는 지금 현재 진행 중이야. 계속 그렇게 올라가고 있는 중인데 성숙한 그리스도인은 다 그렇게 생각해야 된대요. 그리고 16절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어느 단계에 있든지 그 단계에 맞게 행동하라. 새 번역엔 그렇게 나왔어요. 새 번역엔 단계라는 표현을 나왔는데 그 단계라는 단어를 두 번이나 사용했습니다. 그렇다고 보면 아, 바울이 예수님을 알겠다고 할 때 예수님의 일생을 쫙 펴놓을 수 있는데요. 그것을 단계로 표현했으니까 예수님 일생이 그냥 우죽박죽 되는 게 아니라 이게 단계로 되어 있구나 라고 이렇게 지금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 이런 다이어그램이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요, 바울이 이렇게 펼쳐놓으면서 나는 인생의 목표가 있어. 내 인생의 삶의 목표와 신앙의 목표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예수님을 아는 거다.
예수님이 탄생하고 살고 가르치고 고난받고 죽고 부활하고 복음 전하라고 요청하고 언젠가 내가 다시 돌아올 거다. 너희들이 새하늘과 새 땅에 살겠다고 하는데 이 예수님이 살아간 삶의 모습, 예수님이 가르쳐준 내용, 그게 뭔지 그 의미가 어떤 것인지 알고 본받고 참여하고 어떻게 하든지 예수님이 간 그곳에 내가 가겠다, 도달하겠다, 도착하겠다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본문을 분석하고 바울의 의도를 파악하고 펼쳐놓으면요, 이 다이어그램 속에서 바울이 우리에게 외치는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면, 여러분 주일을 맞이해서 교회 와서 예배 드린다면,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가장 소중하게 중심적으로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예수님을 아는 거예요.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본받고 예수님 사역에 참여하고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이 보여준 그게 이르도록 노력하십시오. 근데 이게 어느 날 갑자기 다 이루어지는 게 아니야. 단계적으로 계속해서 올라가고 그 다음은 그 다음은 그 다음은 계속해서 올라갈 것들이야. 그러니 여러분 포기하지 말고 계속해서 올라가십시오 라고 권면하는 바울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따른다고 했으니, 이제 교회 와서 예배 드리고 있으니 내 삶의 목적이, 내 신앙의 목적이 예수님을 알아가는 것이 되는 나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이게 빌립보서 3장에 나와 있는 본문 속에 있는 다이어그램이라면, 이게 예수님의 삶의 모습이라면, 이게 예수님의 가르쳐준 내용이라면, 그리고 우리가 신앙생활해야 할 것이라면 이 속에서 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16절에 신앙의 단계가 있는 것처럼 얘기를 했어요. 그렇다면 이것이 곧 이게 신앙의 단계인데, 그렇다면 이 속에서 나의 단계도 찾을 수 있습니다. 오늘날 보스턴에서 이민자 1세대로 살아가고 신앙생활하는 나는 내 신앙을 뒤돌아볼 때 어느 단계에 있습니까? 우리 중에 어떤 분은 가르침의 단계에 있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복음서에 집중적으로 나와 있죠. 거기에 보면 좋은 내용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사랑하면서 살아라. 참 좋죠. 남을 섬기면서 살아라. 겸손하게 살아라. 참 좋아요. 그런 예수님의 가르침이 마음에 와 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좋고 그래서 교회에 출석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이 말하는 것은 좋아. 근데 예수님이 고난당하셨다, 죽으셨다, 부활했다. 그것은 읽기는 읽는데 이게 마음속에 다가오질 않는 거예요. 죽었다는 건 죽을 수 있죠. 근데 이게 부활했다는 것을 믿기는 참으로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가르침의 단계는 있지만은 그 다음에 부활과 단계까지는 나아가지 못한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제가 비난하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비난하고자 하는 게 아니라 나를 반성하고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이 어떤 것인가 방향 제시를 위한 것입니다. 우리 중에 어떤 사람은 이 가르침의 단계에 있는 분들 있을 것입니다. 우리 중에 어떤 분들은 고난과 죽음의 단계에 있는 것이 있을 겁니다. 오, 예수님이 고난당하고 십자가에 죽으셨대. 그리고 우리가 그걸 따라야 된대. 그 말은 뭐냐면 나의 삶 속에서도 죽음이 있어야 된다. 그걸 좀 완화해서 쉽게 하면 나의 삶 속에서도 희생이 있고 나눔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 삶 속에서도 봉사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참 좋은 거예요. 그래서 활동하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해요. 교회에서 잘 봉사하고 바깥에 사회활동에 열심히 참석해. 그런데 가르침은 약한 거야. 그러니까 예수님이 무엇을 가르쳤고 그 의미가 어떤 것인지를 성경 공부를 통해서 배우고 그게 기초가 쌓여서 거기에서 다음 단계로 봉사하고 사회에 나가야 되는데 이 예수의 가르침에 대해서는 잘 배우려고 하지 안 한 건 아니고 이제 기회도 없고 그럴 수 있죠. 그러니까 계속 사역만 하고 봉사만 하는 거야. 어느 날 갑자기 이게 밑바탕이 이게 다음 밑에 단계가 되어 있지 않으니까 그냥 힘 빠질 수가 있어요. 넘어질 수가 있어요. 시험 들을 수가 있어요. 목사님 때문에 시험 많이 들죠. 이게 설교 시간에 참 거룩해 보이는데 저 나가서는 저 그렇지 못한 모습 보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게 잘 가르침을 받고 그 다음으로 나가지 못했으면 넘어지기가 참 쉽습니다. 우리 중에 어떤 분은 죽음과 부활의 단계에 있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난 십자가 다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믿는다. 난 구원받았다고 믿는다. 근데 예수님 재림에 대해서는 확실하지 않아. 예수님이 다시 온다고? 예수님 앞에 심판받고 새하늘과 새 땅에 살아간다고? 그러니까 새하늘과 새 땅, 우리 표현으로 우리 차원에서 어떻게 표현하기 어려우니까 새하늘과 새 땅이라고 얘기하거든요. 그 새하늘과 새 땅에서 영원히 살 거고 그 영원히 살 것을 내가 믿고 오늘날 새하늘과 새 땅을 이루며 경험하면서 살아가는 거거든요. 그것을 고백하기가 참 힘든 거야. 그런 단계에 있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 중에 어떤 분들이요, 내가 죽고 예수님 앞에 선다, 심판받다, 새하늘과 새하늘에서 산다 라고 분명히 고백하고요. 나의 삶의 끝은 거기야, 내 신앙의 갈 곳은 거기야 라는 것을 분명히 인식하고 그 안에서 지금의 나를 바라보고 하루하루 신앙의 단계를 높여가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참 감사합니다. 바울이 뭐라고 했냐면 각 신앙의 단계에 맞게 생활하라고 그랬어요. 자기 단계에 맞게 예수님의 가르침이 내게 다가와 예수님이 내게 주신 은사가 있어요. 내게 주신 열정이 있어요. 내게 주신 공부할 수 있는 네트워크가 있고요. 경험이 있어요. 그것을 잘 활용해서 열매를 맺고 이웃들을 섬기며 살라고 한 거잖아요. 그렇게 각 단계에 맞게 살아가도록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중에 어떤 분은 그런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내가 솔직히 지금 이 다이어그램 앞에 놓고 나의 신앙은 어느 단계에 있는가라고 말할 때 나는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 내가 어느 단계에 있는 것도 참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단계가 끝이 아니라 그 다음 계로 나아가는, 그 다음은 무엇인가 라고 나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인생의 그 다음은 무엇인가 질문하는 것처럼 내 신앙의 그 다음은 무엇인가 질문하는 것, 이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이 다이어그램에서요, 우리 신앙생활하는데 처음부터 탄생으로 들어가는 분은 없어요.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바울은 처음 다락한 게 부활의 단계입니다. 바울이 예수를 처음 만난 게 다메섹에서 하늘에서 임하신 예수님이잖아요. 당신 누굽니까? 하니까 내가 핍박하는 예수다 그랬어요. 바울이 첫 번째 알고 경험한 건 부활한 예수야. 그러고 난 다음에 본격적으로 안디옥에서 사역하기 전에 이 사람이 다소에 머물기도 하고 사막에 머물기도 하면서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잖아요. 묵상하여 기도하잖아요. 자기의 율법 배운 걸 다 묵상하면서, 그러면서 부활의 과정에 들어가면서 아, 죽음이 뭔지 고난이 뭔지 예수님 탄생했다는 게 뭔지 그리고 앞으로 펼쳐질 무엇인지를 하나님 말씀을 듣고 묵상하면서 기도하면서 이렇게 쫙 알아가기 시작했어요. 그게 무르익었을 때 바울이 부르잖아요. 그래서 이제 안디옥에 간 거거든요. 바울은 부활부터 들어가면서 다른 것들로 쫙 퍼졌어요. 우리들도 똑같아요. 우리 초등학교 1학년 들어가는 것처럼 이게 지금 신앙의 단계라고 얘기하는데 예수님 탄생부터 믿어지고 그 다음 믿어지고 그 다음 믿어지는 사람은 많지 않을 거예요. 우리 중에는 어떤 단계에 시작했고요. 그 시작해서 바울처럼 쫙 퍼져나가고 있는 사람도 있고요. 어떤 시작의 단계에 그냥 머물러 있는 거예요. 예수님 가르침에 머물러 있고 나아가질 못해요. 깊어지지를 못해. 이 다이어그램을 하면 올라가지를 못하는 그런 수준에 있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내가 내 신앙을 솔직히 오늘 빌립보서 3장의 말씀을 놓고 볼 때 나는 어떤 단계에 있습니까? 나는 이 단계에 있다고 솔직히 인정하고 내가 앞으로 나아갈 단계는 어떤 것인지 알고 그 다음은 하면서 나아가고 있습니까? 고맙고도 감사하게, 고맙고도 감사하게, 고맙고, 죄송해요. 이게 제가 흥분해갖고 잘 못 보여줬네. 이거하고 저하고 다른데. 예, 고맙고도 감사하게 하나님은 우리를 이 신앙의 단계로 올라가는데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바울이 뭐라고 하냐면 내가 이르겠다, 도달하겠다라고 얘기하는데요. 하나님께서 불러주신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쪽으로 와라 하고 이렇게 불러주는 거야. 우리 어린애, 갓난 어린애 막 아장아장 거릴 때 몰에 가면 얘가 신나가지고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러면 엄마가 일로 와 일로 와 하고 불러주면 애가 이렇게 그쪽이구나 하고 쫓아와. 그런 거하고 똑같아. 하나님이 불러주신대. 그 정도가 아니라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쫓아가노라. 그 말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손을 내밀어서 붙잡아 주시려고 한다는 거거든요.
하나님께서 손을 내밀어서 부르실 뿐만 아니라 손을 내밀어서 나를 붙잡아서 이렇게 막 끌어올리는 거예요. 그 정도가 아니라 부르심의 상을 향해서 간다니까 부르심의 상이 있는 거야. 올라가면 딱 상이 있는 거예요. 엄마가 애기한테 일로 와 일로 와 해서 오면 아이고 잘 왔다고 칭찬하고 상 주는 것처럼 이 신앙의 단계에 올라가다면 부르심의 끝에 상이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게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바라보면서요, 우리가 신앙이 날마다 성숙해지기를, 신앙이 날마다 성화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내가 빌립보서 3장의 말씀을 놓고 볼 때 나는 어느 단계에 있습니까? 나는 그 단계에 있다는 것을 나 자신을 솔직히 인정하십니까? 여러분, 내가 신앙의 단계를 놓고 볼 때 내가 앞으로 나아갈 단계는 무엇입니까? 내가 앞으로 그 다음은 무엇인지, 그 다음을 향해서 내가 나아갈 의향이 있으십니까? 지금 애를 쓰고 있습니까? 지금 달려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까? 지금 붙잡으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이런 나를 바라보시면서 이런 나를 부르시고 이런 나에게 손을 내밀어 붙잡아 주시길 원하시고 이런 나에게 상 주기를 원하시면서 나의 신앙이 날마다 성숙되기를, 나의 신앙이 날마다 다음 단계로 올라가기를, 나의 신앙이 날마다 성화되기를 외치고 원하고 있습니다. 이 예수님의 하나님의 부르심을 마음을 갖고 날마다 날마다 주님 안에서 성숙하고 성화되는 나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하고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수제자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나고 베드로의 예수님의 가르침을 너무너무 잘 따랐습니다. 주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요, 주는 그리스도의 살아계신 하나님이요. 명답을 해서 예수님께 칭찬받았어. 근데 그가 예수님 고난받자 당황하기 시작합니다. 나는 모른다 세 번 부인해요. 예수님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베드로 앞에 왔어. 그래서 베드로가 만났어. 평안하냐고 묻잖아요. 그런데도 나중에 그런데도 베드로가 뭐 한 줄 아시죠? 나는 갈릴리 호수로 가겠다. 거기 가서 고기 잡겠다. 자기만 간 게 아니라 다른 제자들도 데리고 가요. 그 갈릴리 호수 앞에 예수님이 나타나시잖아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물어봐. 그리고 내 양을 먹이라고 대답합니다. 내 양을 먹이라고 질문합니다. 여러분 가만히 놓고 보십시오. 베드로는요, 가르침의 단계에 있을 때는 엄청나게 잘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말씀 배우는 거 하고 막 대답도 참 잘했어. 그러나 고난, 죽음, 부활에서는 지금 헤매고 있어요. 베드로는요, 예수님 부활했는데도 부활이 믿겨지지 않는 거야. 믿겨지지 않으니까 예수님 평안하냐고 만지고 막 그런 난리를 피우는 했음에도 불구하고 갈릴리 호수로 간 거예요.
그러니까 간 거예요. 그러니까 가르침의 단계는 있지만 고난과 부활의 단계에 이르지 못한 겁니다. 그런 베드로 앞에 예수님이 갔잖아요. 그러면 그 베드로에게 물어보잖아요. 내 양을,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라고 그렇게 얘기하면서 내 양을 먹이라고 얘기해요. 그러면 뭐냐면 나의 죽음, 너 나 부활한 걸 보지 않았냐? 나의 죽음이 무엇인지 의미가 뭔지 다른 사람에게 알려주려요. 복음을 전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가 지금 가르침의 단계에 있는데 부활을 믿고서 그 부활계를 넘겨서 그 다음 복음을 전하는 단계로 나아가야 될 것이라고 도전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때 예수님의 눈빛, 그때 예수님의 얼굴 표정이 어땠을까? 저는 굉장히 궁금합니다. 그게 그 이야기의 앞권은 본문에 나와 있지 않지만 예수님의 얼굴 표정이 가장 핵심일 거야. 저는 이렇게 생각해. 예수님이 베드로를 쳐다보는데요, 사랑하는 눈빛으로, 사랑하는 표정으로 베드로를 쳐다봤을 거예요. 너 나 사랑하느냐? 그러니까 내가 너 사랑한다고 말은 하지만 눈빛으로, 얼굴빛으로 나도 너 사랑하는데, 내가 너를 사랑하고 네가 나를 사랑하는데, 내가 부활했다는데 왜 그것을 못 믿느냐? 안타까운 눈으로 예수님이 보셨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랑의 눈초리로 기다리고 사랑의 눈초리로 너의 그 다음 단계로, 그 다음 단계로 너 넘어갈 거다. 사랑의 눈으로 말했을 거예요. 너는 가르침의 단계에 있는데 부활의 단계로 가야 한다. 내가 그걸 기다린다. 내가 너에게 지금 양을 먹이라고 도전하고 너는 그 단계로 나가야 될 것이다라고 사랑의 눈초리로 도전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 예수님이 나를 바라보십니다. 내가 어느 신앙의 단계에 있는지 나는 알아. 내 겉모습은 다르겠죠. 그런 나를 예수님이 바라보시면서 사랑의 눈으로 말합니다. 너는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할 것이다. 내가 너를 사랑하고 내가 너를 불러주고 내가 너의 손을 붙잡고 내가 부르심의 상을 줄 텐데 그 다음 단계로 이르도록 달려가는 신앙생활하면 얼마나 좋겠. 예수님 안에서 날마다 성숙하는 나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과 함께 날마다 성화되는 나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을 열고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여다봅니다. 나의 모습을 봅니다. 내가 그 다음에 나가야 할 단계가 어떤 것인지 보입니다. 하나님, 나를 불러주시옵소서. 나의 손을 잡아주시옵소서. 내가 달려갈 수 있도록 목표를 향해서 끊임없이 주저하지 않고 달려갈 수 있도록 저를 축복하시고 이끌어 주옵소서. 부르심의 상을 받고 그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새하늘과 새 땅에서 영원히 살아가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